청년아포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10장 1절에서 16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제 아들이 동생과 노는 모습을 보다가 너무 재밌어서 제가 촬영을 했어요. 근데 이게 사실은 제가 옛날에 아들이 어릴 때 아들이랑 같이 놀던 모습이거든요.
빵!
그러니 제가 아들과 하던 놀이를 이제 아들이 자기 여동생과 똑같이 하면서 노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노는 장면을 유심히 지켜보면 처음에는 자기가 쓰러져요. 아빠나 오빠가 장풍 그러면 쓰러지고 나머지 사람들이 웃고 이게 재밌어요. 그런데 자꾸 놀다 보면 깨달음의 순간이 옵니다. 애 입장에서 자기가 장풍을 쏴도 오빠나 아빠가 쓰러진다는 것을 깨닫게 돼요. 이게 재미와 맛이 들리면 이제는 자기는 안 쓰러지고 쏘기만 해요. 근데 주변 사람들은 쬐끄만 게 장풍 쏜다고 친척들조차도 장단을 맞춰가지고 쓰러져 줍니다. 그런데 이게 반복이 되면 중증 단계에 이제 돌입하게 되는 거죠. 지 손에 진짜 장풍이 나가는 줄 알아요. 잘못된 경험이 잘못된 지식을 습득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거짓 진리가 진짜인 줄 착각하게 되는 단계예요. 그래서 자기가 장풍을 쐈는데 안 쓰러지는 사람이 있다? 멘붕에 빠집니다. 자기 손에서 장풍이 나가지 않아 왔다는 사실은 꿈에도 모른 채 옛날에는 내 손에서 장풍이 나갔는데 지금 왜 안 나가지? 이런 잘못된 전제에 의한 잘못된 진단을 내려버리게 되고 이거는 삶이 더 꼬이는 결과를 가져와요. 이 심각성을 아는 제 아내는 절대 장풍을 쏴도 안 받아줍니다. 우리 애들이 장풍 그러면 뭐 엄마는 안 통해. 그럼 제가 이제 한마디 거들죠. 엄마는 안 쓰러져. 엄마는 끝판왕이야. 더 갈고 닦아. 아내는 착각을 깨어주려는 심오한 뜻이 있겠죠. 절대 놀아주기 싫어서 그런 건 아니에요. 아무튼 자기 손에서 진짜 장풍이 나가고 총알이 나간다고 착각하고 살아가면 어떻게 될까요? 심각해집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진짜 자기 손에서 장풍이 나간다고 착각하고 살아가는 경우가 많아요. 심지어 신앙생활을 하면서 신앙생활에서도 잘못된 경험에 의한 왜곡된 지식을 진리로 받아들여가지고 착각 가운데서 장풍이 나간다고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만의 명제, 나만의 신념, 이것들만이 진리라고 생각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 신념과 명제가 실은 자기를 얽어버리고 옥죄어버리면서 파멸로 몰고 가고 있다는 것은 그것이 명백해 보이는데도 그것이 옳다고 끝까지 집착하는 거예요. 이것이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때로는 타인을 억압하는 형태로 발현되고 함께 죽어나가는 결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자신의 제한된 경험에 근거한 왜곡된 사실을 신앙이라고 생각하고 진리라고 생각하게 되는데 이것이 얼마나 비참한 결과로 이어지는지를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는 이 문제를 바로잡으려는 시도를 해요. 오늘 성경에서도 보면 바리새인들이 등장하는데 이들이 사실은 착각 가운데서 살아가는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대처를 하실까요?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착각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 자신의 길이 사실은 자신을 죽이고 파멸로 몰고 가고 있는데도 그것을 알아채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일종의 대안을 제시합니다. 왜곡된 진실과 명제로 착각 가운데서 살아가는 사람에게 어떤 대답을 주시는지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성경은 전체적으로는 두 가지 에피소드가 혼합되어 있어요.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의 논쟁이 첫 번째예요. 이혼에 관한 논쟁이죠. 두 번째로 이어서 예수님이 어린아이들을 축복하는 장면이 등장해요. 이 두 에피소드가 이어서 등장하는 것이 맥락에 맞지 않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이혼 논쟁 그리고 어린아이 축복, 뜬금없는 전개 같지 않습니까? 근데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마가복음의 그 큰 덩어리에서 오늘 두 본문은 사실 연관성을 가지거든요. 그게 뭐냐면 제자들의 착각과 바리새인들의 착각을 그대로 비교해 주면서 본질적인 메시지 하나를 던지기 때문에 그래요. 자, 한번 보세요. 마가복음 1장에서 4장 중간까지는 예수님이 어디서 사역했죠? 갈릴리 유대 지역에서 사역을 했죠. 지상 사역을 한 거예요. 근데 4장 중간부터 8장 21장까지는 갈릴리 호수를 두고 건너갔다 건너왔다 하면서 유대 땅, 이방 땅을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일종의 수중 사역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8장 22절에서 10장 52절까지 오늘 본문에 포함된 곳, 여기서는 다시 지상 사역을 다시 하는 거예요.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저 위쪽으로 갔다가 저 밑에 이제 예루살렘 동쪽 베다니라는 지역으로 오는 어간에서 벌어진 일들이에요. 그래서 8장 22절에서 10장 52절을 큰 하나의 덩어리로 봐야 돼요. 그런데 마가의 특징이 여기서도 등장을 하죠. 바로 샌드위치 구조예요. 마가가 샌드위치 구조를 아주 잘 사용해요. 여기도 샌드위치 구조가 등장하는데 시작점인 8장 22절에서 26절과 끝에 10장 46절에서 52절, 요게 맹인이 눈을 뜨는 이야기로 시작을 해서 맹인이 눈을 뜨는 이야기로 끝나요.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 마가는 이 덩어리에서 의도성을 가지고 어떤 말을 하는데 눈이 떠지는 것과 관련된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게 뭐냐면 바로 영적인 눈이 떠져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제자들이 계속 실패를 했다는 거예요. 제자들은 육신의 시력은 멀쩡한데 하나님 나라의 진리에 대한 이해, 즉 영적인 눈이 어둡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8장 22절에서 10장 52절은 계속 제자들의 눈을 뜨게 해주시라는 예수님의 시도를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눈을 띄워서 눈을 떴어요. 근데 도대체 뭘 알게 해주고 싶은 거냐? 그게 바로 인자의 사명이에요. 8장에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9장에서는 서로 누가 높냐고 막 싸우는 거예요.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면 정치적으로 예루살렘을 접수하고 국권을 회복하고 왕이 되면 정치적으로 다윗과 같은 왕이신 예수님이 다 접수하고 나면 그 좌우편 누가 앉을 것인가? 제자들이 지금 그걸 가지고 싸워요. 근데 예수님은 뭘 가르치고 싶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인자의 사명이 바로 10장에 나오는데 10장 45절 섬김을 받으려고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섬기려고 하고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고, 즉 죽으려고 왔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제자들이 이거를 이해를 못해요. 눈이 어두워요. 그래서 세 번이나 8장 31절, 9장 31절, 10장 33절, 34절에서 나 십자가에서 죽으려고 왔다. 그런데도 깨닫지를 못해요. 제자들은 그냥 착각 속에서 살아요. 세속적 꿈에 부풀어 가지고 그냥 예루살렘을 정치 군사적으로 접수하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런 정치적인 승리만을 바라는 그들의 영적 어두움을 드러내고 교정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은 보면 누가 등장해요? 바리새인들이 등장하죠. 왜냐? 이 바리새인들의 어두움을 보여주면서 이게 바로 제자들, 너희들의 어두움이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이 중요한 것은 이 바리새인들과의 그 논쟁에서 제자들의 그 어두움, 세속적 승리라는 그 착각을 끊어버리는 힌트를 제공해요. 그게 뭘까요? 자, 한번 보세요. 바리새인들이 지금 시험해서 묻고 있어요. 예수님한테 물어요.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라고 질문을 해요. 이 질문은 기가 막히게 설계된 질문이에요. 어떤 대답을 하든지 걸리게 만들어버리는 잘 설계된 질문이에요. 그래서 시험하여 라고 하죠. 이게 희대의 스캔들, 헤롯 스캔들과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예수님 시기에 헤롯 왕이 있었어요. 태어날 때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그 헤롯 있죠. 그 헤롯의 자손 중 하나예요. 이름을 물려받았죠. 근데 이 헤롯이 아랍 여자와 결혼을 해요. 근데 자기 동생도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그 동생의 아내가 이뻐요. 이뻐. 그래가지고 동생을 처단하고 그 동생의 아내를 자기 아내로 삼아요. 그 아내에게는 딸린 딸이 있었는데 그게 헤로디아예요. 근데 이 동생의 아내를 취한 헤롯이 잘못됐다고 지적질한 인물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 바로 세례 요한이죠. 그래서 세례 요한이 결국 참수를 당하죠. 이게 당시 누구나 다 아는 희대의 스캔들이에요.
자, 지금 바리새인들이 이 배경에서 질문을 던진 거예요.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자, 사람이 아내를 버려도 된다 그러면 헤롯을 옹호하는 게 돼버리죠. 세례 요한의 사상과 배치가 돼요. 사람이 아내를 버리면 안 된다라고 하면 모세가 이혼 증서를 써주어서 버리기로 허락했다. 모세 율법에 위배가 되는 거예요. 이야, 이거 기가 막히게 설계된 질문 아닙니까? 빠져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헤롯이라는 정권과 모세 율법의 그 대결 구도 프레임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자, 여러분은 이 상황이면 어떻게 빠져나갈래요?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면 모세가 너희에게 어떻게 명령하였느냐. 이게 기가 막힌 포인트예요. 자, 예수님이 이렇게 안 했어요. 성경에 어떻게 쓰였느냐, 율법에 뭐라고 쓰였느냐, 하나님이 뭐라고 하였느냐가 아니에요. 모세가 어떻게 명령하였느냐. 이거 의도적으로 한 거예요. 잘 보세요. 바리새인들이 대답해요. 모세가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렇게 말하죠. 모세가, 모세가, 모세가 그러면서 모세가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라면서 그 다음에 창조로 끌고 가요. 이게 뭐냐면 모세와 하나님의 비교 프레임으로 가져가 버리는 거예요. 프레임 전환. 자, 헤롯은요 이미 사라졌어요. 바리새인들의 대답을 봐도 이제 헤롯은 없어요. 바리새인들이 이미 말렸어요. 이제 모세와 하나님의 창조 구도 속에서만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실 신명기 24장, 신명기 모세가 썼죠. 신명기 24장 1절에 모세가 당시 사회상을 고려해서 이혼을 허용했죠. 이혼 증서를 써줘라. 왜냐? 당시에 이혼 증서, 이혼 상관없이 여자는 그냥 아무 일 없이 그냥 버릴 수 있어요. 수치스러운 일 때문에 버린다라는 거예요. 이 수치스러운 일은 힐렐 학파 같은 경우에는 국이 짜다 버리는 거예요. 수치스럽다는 거예요. 내 와이프보다 더 이쁜 여자가 나타났다. 이것도 네가 이쁘게 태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수치스러운 거예요. 버릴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버려진 여자는 생계를 유지할 길이 없어가지고 갈 데가 매춘굴밖에 없어요. 그러나 이혼 증서를 써주면 다른 이의 아내가 될 수 있어요. 생계가 해결된다는 거예요. 그게 신명기 24장 2절에서 4절에서 나오죠. 결국 모세 입장에서는 그 여인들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너희의 완악함으로 인해서 이혼 증서를 써주라고 한 거예요. 근데 지금 예수님 뭐라고 하죠? 창조로 끌고 가는 거죠. 9절에 하나님이 짝지어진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즉 원래 의도는 창조 때 이것이다 라는 거예요. 창조의 질서에서는 버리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이 완악함과 이후에 나오는 어린아이의 축복 사건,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가 대비를 이루는 거예요. 즉 원래 의도를 회복하라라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은 이 바리새인들의 그 설계된 질문에 프레임을 헤롯과 모세에서 모세와 하나님에게로 확 옮겨버리고 거기에서 원래 의도를 드러내버린 거죠. 원래 의도를 보라는 거예요. 이 말은 바리새인들의 착각, 제자들의 착각이 다 어디서 비롯되었느냐? 하나님의 원래 의도를 파악하지 못한 데서 오는 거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원래 의도는 섬기려 하고 죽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근데 제자들은 정치적으로 예루살렘을 접수해가지고 내가 좌에 내가 우에 앉겠다 이 싸움하고 있는 거잖아요. 영적 어두움 때문에 눈이 가려져 버린 제자들에게 이 사건을 봐라. 바리새인들의 착각과 어린아이 축복 사건을 통해서 제자들의 영적 어두움을 지적하고 원래 의도를 보라는 메시지를 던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착각을 하면서 살아갑니까? 우리의 제한된 경험으로 인해, 바리새인들의 제한된 경험으로 인해, 제자들의 그 제한된 경험으로 인해 영적으로 어두웠던 것처럼 우리도 제한된 경험으로 인해 우리는 어떤 착각이 우리를 왜곡된 진리에 근거해서 살아가게 만들까요? 바로 세상의 명제들이에요. 세상의 속삭임들이에요. 세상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가장 강력한 힘은 돈이다. 가장 강력한 힘은 권력이다. 돈과 권력만 있으면 안 되는 문제가 없다. 너희도 인정하지 않느냐? 너희도 결국 힘의 논리에 굴복하고 살아가고 있지 않느냐? 그러므로 진정한 신은 맘몬이다. 그를 섬겨라. 그를 숭배하라. 이렇게 속삭이는 거예요. 결국 물질이고 결국 스펙이다. 너 돈 있냐? 너 인맥 있냐? 물질 있느냐? 아무것도 없지. 지금까지 이룬 것이 아무것도 없지. 지금 가진 것도 없지. 그래서 너는 안 되는 거야. 세상을 원망해라. 세상을 향해 분노를 쏟아 놓아라. 그리고 절망하고 두려워하고 스스로 파멸해버려라. 이게 세상이 주는 강력한 명제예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게 옳고 진리라고 착각하면서 이것을 추구하면서 살아갑니다. 왜냐? 자신의 경험에 근거해서 보니까 진짜 그런 것 같거든요. 물론 우리는 세상에서 열심히 일을 해야 되고 최선을 다해야 되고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 힘의 논리를 추구하게 만들어버리고 숭상하게 만들어버리고 이게 어떤 결론으로 결국에 이끌고 가냐면 이에 대한 결핍으로 우리의 상황을 보게 만드는 거예요. 현재 여러분들의 상황과 결핍을 보게 하면서 좌절과 절망을 안겨준다는 거예요. 미래와 희망을 다 빼앗아 버린다는 거예요. 원망과 비판만을 추구하게 되고 그것이 나이스한 것처럼, 그것이 지식인 것처럼, 그리고 나 자신이 도망가고 절망한 것에 대한 합리화를 시도하게 만들어 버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속지 말아야 됩니다. 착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런 장풍은 전제부터가 잘못되어 있다니까요. 그 힘의 논리, 맘몬, 코로나, 공포, 좌절, 절망, 이 모든 것이 사실은 다 하나님 아래에, 하나님 밑에 있어요. 하나님보다 약해요. 우리는 근원적인 것을 붙들어야 돼요. 세상의 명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제를 붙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이 계획하신 원래 의도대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원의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거예요. 세상을 다스리는 존재로 환경을 극복하는 존재라는 거예요. 이 말은 어떤 환경에도 기쁨으로 사는 존재라는 겁니다. 물질이 없어도, 스펙이 없어도, 인맥이 없어도 하나님 한 분만으로 족하게 탄생된 존재입니다. 우리는 아무 것이 없어도 기뻐할 수 있는 존재예요. 그게 불가능하다고요? 그런 궁핍함에 처해보지 않으면 모른다고요? 아니요. 어떤 상황에서도 불굴의 의지로 버틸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우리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는 존재라는 거예요. 생각보다 우리는 강력한 존재입니다. 여러분, 이제 인생 끝난 거 아니에요. 좋은 대학 못 갔으니, 좋은 데 취업을 못했으니, 아직까지 결혼을 못했으니 나는 실패한 인생이야. 거기에 속지 마세요. 하나님 나라의 역사는 그보다 더 위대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멋지게 강력한 멘탈로 하루하루를 살아내는 사람인 거예요. 내 환경이 어떻더라도 이제까지의 경험이 나를 실패 가운데로 몰고 갔다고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설령 흔들리고 넘어졌더라도 다시 일어서는 멘탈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실질적인 지침 하나를 소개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강력한 멘탈을 가질 수 있는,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실질적인 지침입니다. 그게 뭐냐? 특정 구절 암송이에요. 제가 정말 강력한 사람들을 지켜보면 특징이 하나 있는데, 특정 구절을 붙들고 기도하거나 특정 구절을 암송하고 되뇌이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담임 목사님도 힘들 때 사망의 강을 광야의 길을 이렇게 하셨다고 하잖아요. 이런 분들이 멘탈이 엄청 강해요. 특정 구절을 반복적으로 암송하는 사람들은 정말 강력한 멘탈을 소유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고요. 그리고 그 말씀이 내 입에서 나가서 나에게 내리 꽂아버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집안 곳곳에 내게 힘이 되는 구절, 사람마다 다릅니다. 내게 힘이 되는 그 특정 구절을 붙여놓고 특정 행동을 하기 전에 암송을 한다든지, 혹은 그 구절을 보일 때마다 두 번, 세 번씩 읽는 거예요. 그러면 삶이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입에서 내뱉어버리고 내 마음에 내리 꽂아버리세요.
환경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력한 멘탈의 소유자가 되어버릴 겁니다. 그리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원래의 계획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이를 통해서 오늘 하루도 능력 있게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